팔도명산의 대산의 소산, 나 대산 소산 하위바다 경주는 간포에 나 앞산의 뒤산에 사방의 산신님들 하위동산 대받아서 팔도산신 팔도천왕 사이용신 천왕을 모실 적에 어이.
천지신정 일월성신 대석천왕 본향산신에 놀던 천왕 이도단에 놀던 천왕 사해 여호는 용신천왕 이고을에 용신천왕 하이에 바다 아리 설때 각각 제자 불릴 천하 하이에 바다 나리 소사.
우리 각각 가정에 모두 다가 재수 열어 도와놓고 자손나비들 뭐야 근심도 내가 다 걷어내고 다 삼전남 팔란에 아홉 개 다섯 개 걷어놓고 그저 터전 명당을 이전하자 하니 힘들고 공부하는 것도 내가 해주고 그저 금전에 목이 타는 가정에도 내 신령이 그저 받들어서 도와주시고 공야라다 우리 간포 경주 앞바다 한포에 그저 성성장구 일치월천하게 내가 도와주신다.
그렇지요. 예. 가가호 다 밝혀주세요. 감사합니다.
쏠!
그 자꾸 잭잭거렸어요.
우리 신묘후길 한무연 협회 회장님 이 공사 걸쳐놔놓고 자존심도 많이 상했지.
맞습니다.
차 아플까 싶었지. 그래도 어쩌는 용왕님 보고 하는 거지 인간 보고는 못한다. 어, 절대로. 그럼 저 저 거북이도 인연된 것도 그렇고 한무연이 지금 아하 전국에서 덜 알려져서 그렇지. 그래 앞으로는 성승장구할 것이고 이름도 높일 것이고 나라군만 나라군만 대한민국 팔도의 나라군만 나라군만 다 나라 만신들 제자들 모셔가 저 번창하게 내가 도와주신다. 그리 알고 짐작해라수.